이게 있으면 여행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물건, 바로 언어의 장벽들을 해결해줘서 여행 내내 뭔가 든든한 친구가 생긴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일본 여행 중에 필수로 알아두면 좋을 지식들과 정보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에 좋은 기회로 유플러스 대학생 서포터즈 유스피릿에서 오사카에 가게 됐는데요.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고 온 것 같아요. 유스피릿이나 갤대서가 아니어도 오사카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지난번에 진행했던 유플위크 프로모션인데요. 이 프로모션에서 갤럭시 S24 사전체험 고객들에게만 특별히 런던과 오사카를 무려 패키지로 갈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어요. 만약 저번 기회를 놓치셨다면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지금도 유플위크에서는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있으니까 링크를 통해 한 번씩 구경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로밍입니다. 여러분, 로밍을 안 한 채로 그냥 가서 데이터를 켜거나 전화를 하면 통신 이용비가 정말 많이 부담이 될 텐데요. 이럴 때 유플러스에서 간단하게 로밍 신청을 하면 해외에서도 덜 부담되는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깜빡하고 로밍을 사전 신청하지 못했다? 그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항에 로밍을 도와주는 곳이 있으니까 그곳에서 신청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으면 여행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물건, 바로 갤럭시 S24입니다. 생성형 편집 기능을 통해 뒤에 인물들을 지우고 유명한 관광지 앞에 나 혼자 있는 듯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보시다시피 지우고 싶은 사물만 선택을 해서 그리면 그 자리에 사람은 사라지고 배경만 싹 남는 그런 마법 같은 편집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하는 도중 낯설고 모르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 갤럭시 S24의 Circle to Search 기능을 이용해서 여행 중에도 정보를 정말 손쉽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돗토리 공화국에 방문해서 지브리 굿즈들을 구경하다가 처음 보는 캐릭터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 나온 캐릭터들일까 궁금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동그라미만 그려서 정보를 찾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놀랐던 기능은요, 실시간 번역 기능인데요. 상대방의 말도 별도의 절차 없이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번역이 된답니다. 이건 정말 실시간으로 쓰기 좋았던 번역 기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어떻게 활용했냐면, 일본의 지하철이 한국보다는 조금 어렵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시간 번역 기능을 이용해서 직접 현지인 분들께 여쭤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라는 그런 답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 외에도 저는 잡화점에서 제가 찾는 물건이 잘 안 보여서 직원분들께 여쭤보는데도 정말 유용하게 도움이 됐던 기능이었던 것 같아요. 비록 제가 찾는 물건이 해당 가게에는 없어서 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답답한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정말 잘 썼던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언어의 장벽들을 갤럭시 S24가 해결해줘서 여행 내내 뭔가 든든한 친구가 생긴 느낌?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일본 오사카 여행 중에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은 정보를 짧게나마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